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 시월의 첫날입니다. 벌써 지난 구 개월 동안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올해 남아있는 석 달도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길 원합니다. 때론 우리의 계획과 욕심을 내려놓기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 순간마다 주님을 신뢰하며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 삶의 주인이시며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복 내려 주옵소서. 그들이 주님의 말씀 안에서 자라며 세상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삶의 모든 순간에 주님을 의지하는 자녀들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교회 내에 갈등과 어려움이 있다면 그 가운데 평화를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연약한 자들을 품고 서로 격려하며 주님의 몸된 공동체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신적인 어려움과 우울함 속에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불안과 두려움으로 인해 지쳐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소외된 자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사랑의 손길로 그들을 감싸 주시고 그들이 다시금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북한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에서 벗어나 회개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권력의 자리에 자신의 욕망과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한 참된 섬김과 정의로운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진리와 평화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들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남북한이 화해하고 하나 되는 길을 열어가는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공의와 사랑이 북한 땅에 가득 차게 하시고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오늘 함께 공유하고 기도하는 제목으로 기도드립니다. 동북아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난 구월 삼일 중국은 대규모 전승절을 통해 무력을 과시했습니다. 또한 전승절 전 이 일간 진행된 제이십오 차 상하이 협력기구 톈진 정상회의에서는 스무 개 나라가 모였고 경제적 다극화 시대의 과제를 다루었습니다. 이 회의와 전승절을 통해 중국은 국제 질서를 이끄는 리더임과 동시에 무력을 가진 나라임을 천명했습니다. 경제, 군사 패권주의와 다극화 시대의 이합집산 상황이 미국과 중국 패권 전쟁을 중심으로 동북아에 집중되는 시대에 충돌이 아닌 상생과 평화를 이루는 전개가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 힘과 돈을 의지하는 어리석음을 깨닫고 겸손함으로 돌이키는 지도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가니스탄을 통치하는 탈레반 정부는 최근 여성이 저술한 책을 대학 교육 체계에서 전면 배제하며 아프간 대학 내 비치를 금지하는 칙령을 발표했습니다. 아울러 열여덟 개 학문 분야의 강의가 반사리아적이며 탈레반 정책에 어긋난다는 이유로 폐지 통보를 받았습니다. 집권 사 년차를 맞는 탈레반은 여성의 교육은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로 제한했습니다. 전 세계의 학계는 이런 조치에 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여성에 대한 극단적 차별을 자행하는 탈레반 정부가 돌이키길 기도합니다. 억압 가운데 체념하며 살아가는 아프가니스탄 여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긍휼이 덮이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